안녕하세요. 왕손아줌마 파시다로입니다. 여러분 가끔 이제 막 반찬이 좀 마땅치 않고 또 배달 음식은 어저께도 시켜 먹었고 뭔가 가족을 위해서 이렇게 쌈박하고 맛있고 그냥 한 번에 딱 끝나고 막 이런 건강한 음식 해드리고 싶으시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바로 우엉 영양밥인데요. 예로부터 불로장생의 묘약이라고 하는 그 우엉을 가지고 제가 오늘도 한번 요술을 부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제 이렇게 우엉을 준비를 했는데요. 우엉 고르는 방법은 당연히 껍질채 있는 것을 사셔야 됩니다. 껍질이 벗겨져 있는 거는 무슨 약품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건 절대 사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굵기는 요 정도가 딱 좋습니다, 여러분. 요 정도. 그러니까 이게 약간 한 100원짜리? 100원짜리 동전, 그 정도 굵기가 좋고요. 그 다음에 막 잘랐을 때 너무 안 잘리는 거는 이미 수분이 많이 날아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잘리고 이렇게 잘린 부분에 냄새를 맡았을 때 굉장히 향미가 좋은 거, 그런 게 고르시면 됩니다. 껍질을 아예 그냥 막 싹 벗길 필요는 없고, 제가 지금 그냥 야채 솔 그걸로 살짝 이렇게 문대서 닦았거든요. 칼 끝으로 그냥 칼 등으로 이런 식으로 살살살살살 벗기시면 돼요. 사실은 요렇게 뿌리 음식 있잖아요. 뿌리 식물. 예를 들어서 연근이나 뭐 이런 그 우엉 같은 거는 껍질 주위에 정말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어요. 여기에 뭐 이눌린, 사포닌 이런 게 많이 들어있어서 가능하면 얇게 벗기는 것이 좋습니다. 자르고 이러다 보면은 갈변된다고 어떤 사람들은 막 이렇게 식초나 설탕에다 담궈 놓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왜 뭐하러 그거 갈변이 어때서? 마이클 잭슨이요? 왜 향기 좋아요? 아니잖아. 이거는 그냥 그대로 드시면 돼요. 이 정도까지만 벗겨주시면 돼요. 제가 깨끗이 씻어오겠습니다. 이렇게 채를 썰거나 이렇게 되면은 이 섬유소 때문에 약간 질긴 부분이 있어요. 옛날에 우리 연필 많이 깎아봤잖아요. 연필 깎는 식으로 하게 되면은 그 섬유소가 가장 부드럽게 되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고를 때는 요 감자칼을 이용해서 요렇게, 요런 식으로 연필 깎는 것 같죠? 이렇게 길게 길게 하면 이렇게 길게 나오는 거고, 그죠? 좀 짧게 짧게 하면은 짧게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아이들이 이거 너무 길면은 눈에 보이면 잘 안 먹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렇게 짤뚱짤뚱하게 짧게 짧게 해서 연필 깎듯이 제가 해보겠습니다. 준비를. 자, 이 우엉 영양밥에 들어가는 거는요, 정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재료로 마음껏 이렇게 변화를 줄 수 있거든요. 일단 이거 이제 우엉은 이렇게 지금 연필깎이처럼 이렇게 하니까 무슨 막 가츠오부시처럼 이렇게 막 팔랑팔랑 됐어요. 그 다음에 버섯은 저는 이제 정말 개인적으로 표고버섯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쌀 때 왕창 사다가 다 슬라이스 해가지고 그냥 쫙 건조시켜놔요. 그래서 그 봉다리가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 할 때 그 건조된 그 표고버섯을 물에다 이렇게 담갔다가 꼭 짜서 씁니다. 그 다음에 요거보다 이제 만약에 딴 걸 쓰신다 그러면은 새송이 버섯도 맛있고, 그 다음에 그냥 느타리 버섯도 맛있고, 아주 버섯 종류는 그냥 원하시는 대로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쌀은 이런 밥 할 때는요, 정말 냄비밥이 훨씬 맛있습니다, 여러분. 전기밥솥에 하게 되면 나중에 밥알이 힘이 없어요. 별로 맛이 없기 때문에 냄비밥을 하시는데, 저는 지금 이제 쌀, 맵쌀 100에 찹쌀 한 25% 정도, 그러니까는 두 컵 중에 지금 반 컵을 찹쌀을 섞었거든요. 담궈 놓는 것도 30분 정도, 요 정도 분량에 30분만 했다가 지금 당장 못해, 좀 이따 해야 돼, 그러면 체에다 받쳐 놓으시는 게 좋아요. 계속 불려놓지 말고 영양분 다 빠져나갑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밤은 생률이 좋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낙에 저희는 이 밥을 굉장히 자주 해 먹어요. 근데 생밤은 약간 관리하기가 어렵고 냉동실에 갔다 오면은 애가 그냥 <laughs> 흐물딱흐물딱해서 못 쓰기 때문에 저는 일단 이걸 구워서 군밤처럼 해가지고 냉동실에 얼렸다가 이럴 때마다 꺼내 쓰거든요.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생률이 있으면 생률 쓰시면 되고, 이렇게 군밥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해물 종류는 오늘 아침에 보니까 시장에 이 전복이 굉장히 싸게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전복을 썼는데, 여러분들은 홍합 너무 맛있고요. 홍합 아니면 오징어 맛있고요. 그러니까 원하시는 거를 해물로 하시던, 아니면은 소고기, 간소고기 하시던, 뭐 돼지고기 마음대로입니다. 마음대로. 저는 이제 오늘 요거 전복을 손질을 해가지고, 얘는 요런데 있잖아요. 요런데 엄청 지지해요. 그래서 칫솔 같은 솔로 빡빡빡빡 닦고, 여기 이제 뭐 이빨이 들어있거든. 그거 항상 딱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그러고 나서 요거는 그냥 먹기 좋게, 이것도 너무 짧게 쓸잖아요. 그러면 애들이 싫어해요. 열받아 하거든. 그래서 이거는 그냥 먹는 사람, 걸린 사람, 재수 좋은 사람 먹으라고 좀 이렇게 크게 크게 아이들이 이제 이런 거 해물 싫어한다 그러면은 소고기, 아, 너무 맛있어요. 소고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 소고기는 그냥 생으로 쓰지 말고 살짝 볶았다 쓰면은 훨씬 고소하고 풍미도 좋습니다, 여러분. 그냥 참기름하고 후추만 넣고 달달달달 볶아가지고 쓰세요. 생고기 말고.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들어가지 않고요. 아무래도 해물이기 때문에 살짝 냄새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생강주에다가 마늘만 조금 넣고 이거를 잘 재워 놓을 거예요. 이렇게. 나중에 이제 볶아서 사용하겠습니다. 재료 들어가는 거는 요게 다예요. 자, 여러분, 요렇게 준비가 다 됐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우엉? 우엉이 이렇게 맛있어? 그래서 얘가 이름이 우엉이네. <laughs> 자, 일단은 요거를요, 멸치를 마른 팬에다가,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아무것도 없는 데다가 마른 팬에 달달달달 볶아서 일단은 비린내를 좀 없애야 됩니다. 얘가 좀 비려요. 그래서 이렇게 살 펴놓으면 이제 또 따닥따닥 따닥 소리가 나요. 약간 이게 연기가 나면서 따닥따닥 따닥 소리가 나거든요. 이봐, 나지? 따닥 따닥 막 움직이면서 태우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요때 따닥따닥 소리가 나면 막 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처음에는 비린내가 나다가 나중에는 굉장히 고소한 냄새로 바뀌어요. 그러면 이제 요때 이거를 양념을 해주시는 거예요. 들기름하고 그다음에 생강주, 그다음에 마늘. 자, 이렇게 넣고 요거를 달달달달달달 볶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건 지금 이제 양념이 된 거거든요. 골고루. 자, 이렇게 양념이 됐으면은 요거를 여기다가 다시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설거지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요때 하면 돼. 여기다가 이제 다시 이 전복을, 요거 볶을 때는요, 살짝 그 기름을 살짝만 넣어주시면 돼요. 살짝만, 살짝. 살짝 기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런 해산물류는요, 밥하고 같이 안 들어가요. 요때 지금 이제 약간 말랑말랑하게만 살짝 볶아주시고, 잠깐 놔뒀다가 밥이 다 된 다음에 마지막에 섞어줄 거예요. 이게 그냥 처음부터 들어가면 나중에 질겨진다요. 껌, 고무같이 막 돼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요까지만 여기서 이제 살살살살 볶아서 야들야들하게, 여기선 절대로 센 불로 하면 안 되고요. 중불, 중약불 정도 돼서 야들야들하게 볶은 다음에 다시 또 set aside. 그 다음에는 다시 요 이제 그냥 보통 쿠킹 오일이에요. 보통 쿠킹 오일에다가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우엉 버섯, 준비된 버섯, 뭐 표고가 됐던 아니면 무슨 뭐 팽이가 됐건 느타리가 됐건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아까 준비한 밤, 이거를 잘 볶아주시면 돼요. 우엉이 그렇게 수분이 많은 채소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살짝 빨리 볶아주셔야 돼요. 자, 여기서 또 이제 살짝 간을 해주시면 돼요. 진간장 살짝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설탕이 조금 더, 약간 이 우엉은 설탕하고 되게 궁합이 잘 맞아요. 그 다음에 생강주. 이렇게 해서 달달달달 볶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간이 맞게 약간 이게, 졸여졌다 싶잖아요. 이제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렇게 다 스며들고 졸여졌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아까 준비해놨던 멸치, 쌀, 그 다음에 그 관련 영상 보시면 명품 멸치육수. 이게 요 정도 양에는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이제 수분이 나오는 거 감안해서 이게 지금 제가 2컵 준비했잖아요, 쌀을. 그러면은 2컵 반 정도면 딱 좋습니다. 2컵 반. 이제 잘 섞어주세요. 이제 이게 지금도 그냥 바로 안 치는 것보다는 쌀하고 같이 이렇게 코팅을 좀 해주시는 것이 나중에 밥알이 그냥 살아있어요. 뭉개지지 않고. 근데 요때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재료를 썼느냐에 따라서 이게 자작자작 할 수도 있고 물이 조금 부족할 수도, 만약에 버섯이 많이 들어갔으면 그럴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딱 보셨을 때 자작자작하다 그 정도까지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자작자작하죠, 그죠? 이렇게 요 정도. 만약에 모자른 것 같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육수를 조금만 더 넣어주시면 돼요. 자작자작 정도. 그리고 마지막에 파이널, 여기에서 이제 들기름하고 그다음에 생강주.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뚜껑을 덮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잘 들으셔요. 뚜껑을 덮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워터 쉘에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물이 이렇게 쪼쪼쪼쪼 막 이렇게 막 뻐글뻐글뻐글 끓잖아요. 그러면 그때 중불로 줄여서 10분, 그 다음에 다시 약불로 줄여서 10분 뜸을 들이겠습니다. 자, 모든 이런 영양밥이나 무슨 콩나물밥이나 메인은 양념장이죠. 양념장 맛으로 먹지 않습니까? 이 양념장이 정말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기본적으로 이제 이거 간장 들어가고요. 간장하고 똑같은 비율로 육수를 넣어주시면 돼요. 아까 그 썼던 멸치 육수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요거는 미림. 그리고 요거는 식초가 살짝 들어가요. 아주 아주 살짝. 그리고 설탕. 그다음에 고춧가루, 마늘, 그리고 요거는 있으시면 넣고 아니면은 안 넣으셔도 돼요. 차라리 요거 없으시면은 그냥 들기름을 한두 방울 넣으셔도 되거든요. 이건 들깨가루거든요. 저는 이제 있으니까. 그리고 요거는 이제 홍고추, 청고추, 청양고추랑 홍고추예요. 그리고 다진 파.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부추가 들어가거든요. 만약에 부추가 없으면은 이제 봄에는 달래 엄청 맛있잖아요. 달래 넣으면 또 달래장이 되거든요. 부추가 꽤 많이 들어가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 돼요. 아주 이 양념장이요. 제가 이제 항상 이거 많이 만드는 이유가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맨 김에다가 이렇게 싸 먹어도 너무 맛있고요. 무슨 뭐 이렇게 국물 요리 그런데도 이렇게 한 숟가락 넣으면은 너무 맛있어요. 다대기 마냥. 자, 이렇게 해서 우엉밥에 들어가는 너무너무 맛있는 양념장이 완성됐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중불에서 중약불 그 사이로 10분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아주 아주 약불로 해서 10분 정도 뜸을 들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짜잔! 맛있겠죠? 자, 이렇게 뜨거울 때 아까 이제 미리 볶아놨던 전복을 넣고 이렇게 휘휘 이렇게 잘 섞으면은 정말 너무 맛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이렇게 해서 정말 영양도 잡고 맛도 잡고 비주얼까지 잡아버린 우엉 영양밥 완성됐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우엉 영양밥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정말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거든요. 이걸 하면은 가족들이 막 맛있게 먹는 모습만 보면은요, 아주 너무 흐뭇하고 뿌듯하고 정말 내가 잘하고 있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자, 요 양념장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잘라나? 이렇게 해서 비벼서 그 메인 레시피는 요대로 하시되 재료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로 뭐 오징어가 됐던 홍합이 됐던 전복이 됐던 아니면 아예 소고기나 돼지고기나 닭고기, 견과류 같은 경우에도 밤이나 은행이나 대추나 다 좋습니다, 여러분. 특히나 이제 이 우엉이요, 지금 마트에 가면은 정말 좋은 게 이렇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게 우리의 몸에 있는 그런 피를 정말 맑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우리가 이제 막 대장에 막 많은 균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좋은 균도 있어요. 그 좋은 균의 밥이 되는 그 이눌린의 보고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이 우엉 좋을 때 이렇게 맛있는 영양밥 만들어서 온 가족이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바이!